전문가들은 지금 당장 직접적인 위협이 없더라도 아침을 거르는 것이 다양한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우선 우리의 신체는 하루 3번 열량과 영양소가 채워지기 때문에 아침을 먹지 않으면 영양 결핍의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오랜 시간 빈속인 상태에서 갑자기 식사를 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여 섭취한 칼로리의 대부분이 체지방으로 축적되며 이로 인해 비만과 더불어 당뇨병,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위험성이 있으며 아침 식사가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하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쁜 현대인들에게 아침을 챙겨 먹는 것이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 공복에 간단하게 챙겨 먹기 좋은 건강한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알려드리는 음식 중 하나라도 규칙적으로 먹는 습관을 들인다면 내 몸에 위협이 되는 각종 질환을 예방하고 내 건강을 한층 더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미지근한 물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위는 오랜 공복 시간을 가집니다. 이 사이 구강 내에서는 각종 세균이 넘쳐나게 되고 위산이 식도를 지나 입까지 역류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구취가 심해지며 위염의 징후가 있는 경우 속쓰림이 악화되기 쉬운데요. 이런 현상을 물 한 잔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은 구강 속에 남아있는 위산과 세균들을 청소해주고 속쓰림 완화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물은 우리 몸의 대사작용을 활발하게 합니다. 하지만 자는 동안 물 배급이 뚝 끊기기 때문에 그만큼 빠른 시간 내에 보충해 주어야 하는데요. 아침 기상 후 즉시 물을 섭취해주면 대사작용이 촉진되고 이러한 작용은 면역력 증진, 독소 배출, 혈액순환, 노화 예방까지도 도움을 줍니다. 단, 물도 제대로 마셔야 약이 됩니다. 찬물은 오히려 자율신경계를 자극하기 때문에 체온보다 조금 높은 30도 내외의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좋으며 물 대신 카페인이 들어간 녹차나 커피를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러한 카페인 음료는 반대로 체내 수분을 배출시키기 때문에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든든한 아침을 위해 고구마로 탄수화물을 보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공복에 고구마를 섭취하게 되면 고구마에 함유된 아교질 성분이 위를 자극해 위산 분비가 활성화되어 속쓰림이 악화될 수 있으며 특히 고구마는 혈당을 빠르게 증가시키기 때문에 당뇨 환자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에 비해 감자는 빈속에 섭취해도 속쓰림이 없으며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어 혈압을 정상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감자 한 개에 함유된 비타민의 양은 사과보다 2배나 더 많다고 알려져 있으며 찐 감자나 스프로 만들어 먹어도 비타민C가 쉽게 파괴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감자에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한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영양이 들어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감자 하나에만 건강을 맡기는 것은 금물이며 날감자를 자주 먹게 되면 위의 기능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감자의 싹이 돋는 부분은 알칼로이드의 일종인 솔라닌이 집중되어 있어 싹이 돋았거나 푸른색으로 변한 감자는 먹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위가 빈 상태에서도 부담이 없으며 다양한 이점이 있는 식품입니다. 비만 국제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로 달걀을 먹은 비만 여성은 베이글을 먹은 비만 여성보다 체중 65%, 복부 지방 34%가 더 감소했다고 합니다. 달걀에 함유된 단백질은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소화되는 속도가 늦기 때문에 장시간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어 아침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특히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것입니다. 또한 달걀의 아미노산은 신체의 세포 손상을 보호하는 글루타티온 생성을 촉진시켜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하며 달걀의 풍부한 비타민 D와 콜린은 뇌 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달걀이지만 콜레스테롤을 걱정해 섭취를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음식을 통해 콜레스테롤을 전혀 섭취하지 않으면 간에서 더 많은 콜레스테롤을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2개 이하의 달걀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으로 식약처에 따르면 달걀에 함유된 레시틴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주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높은 콜레스테롤이나 심장병과 같은 병력이 있다면 정기적으로 달걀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보는 게 좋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소에도 높다면 작은 양의 달걀이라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영국에서는 하루에 사과 한 알이면 의사를 멀리한다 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옛부터 세계적으로 그 엄청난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 과일입니다. 특히 위의 활동을 촉진시키고 소화 흡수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아침에 먹는 사과 한 알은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사과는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데요. 브라질 연구팀에 따르면 과체중의 여성을 대상으로 매일 사과 300g을 섭취한 그룹과 같은 양의 다른 음식을 섭취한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해본 결과 사과를 섭취한 여성의 체중 감소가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사과에 함유된 수용성 식물섬유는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하며 점성을 띠게 되는데, 이 점성이 섭취된 음식이 위장에 머무르는 시간을 길게 하거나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를 지연시키기 때문에 혈당 수치 증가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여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빈속에 사과를 먹는 것이 다양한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평소에 위장이 약한 사람은 공복에 사과를 섭취하면 오히려 속쓰림이나 위통이 가중될 수 있어 이런 경우 간단한 식사 후에 사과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위장은 아침 기상 직후 매우 민감해져 있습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없더라도 속쓰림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는 동안 더 이상 음식물이 들어오지 않는 위장에서는 독한 위산과 자극물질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양배추가 섭취되면 위 점막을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위장 보호뿐만 아니라 푸른 잎에 함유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혈관의 동맥 안에서 단백질을 활성화시켜 혈전 생성 억제에 도움을 주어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의 비타민 U는 간에 흡수된 단백질의 합성을 도와주고 간에 남아있는 지방을 제거해주어 지방간 예방과 간 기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영양소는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익혀 먹더라도 살짝만 볶아 먹는 게 좋으며 전날 생양배추를 잘라두어 기상 후 간편하게 먹거나 통밀빵이나 달걀과 곁들여 먹으면 최고의 건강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된 귀리를 납작하게 가공한 것이 오트밀입니다. 귀리는 꽤 단단하기 때문에 그대로 섭취하긴 어렵고 조리하는데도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귀리를 굽고 절단하여 소화와 조리를 용이하게 만든 것인데요. 오트밀은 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위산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혈관 속 콜레스테롤 감소에도 탁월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매우 좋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식재료 평가에 따르면 도정한 귀리 알곡의 단백질 함유량은 최대 25%로 곡식류 중에서 가장 높게 측정되었다고 하며 건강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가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트밀은 물에 불려 죽처럼 만들어 먹거나 베리류와 함께 그릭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매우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당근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당근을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시원한 쾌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당근에는 장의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비피더스 인자가 있어 변비는 물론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의 장질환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이 눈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요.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등이 눈 기능과 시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 중년기 이후 나타나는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압 안정에도 탁월합니다. 우리의 신체는 약 100종류의 미네랄과 30종류의 비타민을 필요로 하는데 아침 공복에 당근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이 부족한 영양소들을 골고루 채워줄 수 있습니다. 당근 주스 한 잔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영양 공급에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당근의 비타민 A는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기름에 볶아 먹는 것이 좋으며 당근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말고 꼼꼼히 씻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근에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아제가 들어있어 다른 채소와 함께 먹기보다는 단독으로 먹는 것을 권장하며 당이 높은 채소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지양해야 합니다. 이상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식품들 중 자신에게 맞는 음식들로 식단을 구성하여 꾸준히 챙겨 먹는다면 각종 질병 예방과 더불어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알려드린 음식들을 반드시 모두 섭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음식 중 한 가지씩이라도 아침마다 먹어보는 작은 습관을 길러보세요. 그것 하나만으로도 내 몸은 건강으로 한 발짝 나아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합시다.